정말 반년, 6개월 만에 수억이 급등을 했습니다. 무려 4억 가까이 급등한 지역이 나오고 있는데요. 1, 2억이 아니고요. 4억이 급등을 했습니다. 어느 지역이냐? GTX가요. 앞으로 부동산의 운명을 바꾸고요. GTX 라인에 잘 투자하신 분의 운명 또한 바꿀 수 있다.
부동산의 지식을 재개발해 주실 미스터 재개발 박일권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신년이 밝았습니다. 올해는 코로나 없는 세상이 됐으면 하는 게 제 바람이고요. 앞으로 집값은 어떻게 될까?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계십니다. 5년, 6년 동안 최장기간의 주택가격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올 2021년 가장 이슈로 봐야 될 테마, 그중에서 가장 중요한 이슈는 바로 GTX입니다. GTX A 노선이 착공에 들어가서 공사 중이고요. 올 하반기에 B 노선과 내년에 C 노선, 거기다가 D 노선까지 또 착공 개발 계획을 잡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서울권역, 수도권역의 집값을 결정하는 가장 큰 이슈가 바로 GTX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투자를 하실 때 GTX가 개통되는지 그런 수혜를 얻을 수 있는 지역에 투자하시면 앞으로 실패할 일이 없고 큰 수익을 얻어갈 수 있다. 거기다가 재개발까지 된다고 했을 때는 정말 금상첨화겠죠. 그런 지역을 오늘 알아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이미 GTX 노선이 들어선 곳에는 집값도 올라가고 또 투자의 수요도 몰리고 있다라고 하는데 반년새 수억 원이 급등한 지역도 있다라고 합니다. 전문가님, 이게 정말 사실인가요?
네, 맞습니다. 정말 반년, 6개월 만에 수억이 급등을 했습니다. 무려 4억 가까이 급등한 지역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런 지역이 어디느냐? 바로 GTX 노선이 개통되는 지역 역세권역이 바로 그런 대박을 터뜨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오늘 주제는 반년새 수억이 급등을 했습니다. GTX 대박을 맛볼 수 있는 이곳에 투자하라 라는 내용을 준비했습니다. 1, 2억이 아니고요. 4억이 급등을 했습니다. 어느 지역이냐? GTX가 신규로 개통되는 예정지에 이런 지역의 아파트 집값이 급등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일산 킨텍스죠. 무려 4억이 올라갔습니다. 왜 그러느냐? GTX 개통된다는 호재가 반영이 되고 있기 때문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킨텍스 역세권은 A 노선이죠. 기본 계획 나온 B 노선과 C 노선에도 프리미엄이 많이 붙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예로 일산 지역 25%에서 40%까지 올라갔고요. 파주 정말 소외받던 지역이죠. 하지만 GTX-A 운정 역세권이 개통될 지역에 시세 상승이 무려 40% 가까이 올라갔습니다. 거기다가 남양주 의정부 25%에서 무려 의정부 같은 경우는 50%가 넘는 급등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만큼 GTX 호재가 있는 지역들이 프리미엄이 어마어마하게 붙고 있다. 수도권 지역도 이 정도인데 서울권 핵심적인 지역 어떨까요?
앞으로 정말 급등세를 보일 수밖에 없는 테마다. GTX A 노선부터 B 노선, C 노선 확정, D 노선까지 검토가 되고 있습니다. 교통혁명이라고 부를 수 있겠고요. 교통혁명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부동산 급등과 부동산 대박을 터트릴 수 있는 큰 테마로 확고히 자리 잡았다. 두 번째, GTX가요. 앞으로 부동산의 운명을 바꾸고요. GTX 라인에 잘 투자하신 분의 운명 또한 바꿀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GTX 개통되는 지역도 좋지만 그중에서도 환승역이 되는 지역이 딱 세 군데밖에 없습니다. 그 지역을 바로 GTX 환승 트라이앵글이라고 하는데 이 트라이앵글 지역에 투자하거나 이런 투자의 앵글의 수혜를 가장 크게 받을 수 있는 지역 플러스 자체적인 개발 계획까지 계획이 돼 있고 앞으로 실현이 될 수 있는 지역이 최고의 수익률을 줄 수 있는 지역으로 변화를 앞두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로 GTX A 노선, B 노선, C 노선, 거기다가 D 노선까지 계획이 되고 있습니다. 정말 부동산 대박을 터뜨릴 수 있는데 A 노선은 바로 파주 운정을 지나서 연신내, 용산, 삼성동 일자리가 가장 많은 지역이죠. 또 판교, 동탄까지 가장 중요한 노선이 바로 A 노선이다. 왜 그러느냐? 용산, 도심권, 강남을 대표할 삼성동, 일자리가 가장 많아지고 있는 판교를 다니는 역세권이기 때문에 그렇고요. B 노선 송도 인천 지역을 통과해서 용산 지역, 또 평내호평, 마석까지 다닐 예정입니다. 또 C 노선 의정부의 위쪽에 있는 덕정지구에서 창동, 청량리, 또 삼성동, 양재, 수원까지 개통되는 ABC 노선 플러스 아직 확정되지는 않았지만 김포 한강 신도에서 서쪽 편 서남권을 통과해서 강남을 지나서 하남 교산까지 개통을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GTX A 노선 착공, B 노선, C 노선 확정, D 노선까지 검토되고 있고요. 앞으로 GTX가 정말 서울권역과 수도권의 집값 판도를 바뀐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앞으로 큰 이슈가 될 거고요. 이렇게 GTX 개통되는 지역은 대형 호재가 되고요. 그만큼 앞으로 GTX 개통되는 역세권역의 주택 가격이 그 지역을 대표하는 대장주로 변화를 앞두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두 번째, GTX가 부동산에 뭘 바꾼다고요? 운명을 바꾸고요. 계속해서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GTX발 교통혁명, 수도권 지역의 부동산이 들썩대고요. 황금노선 GTX에 따라서 집값 또한 달린다라는 내용이고요. GTX가 향후 10년 동안 서울의 모습을 바꿀 수 있는 가장 큰 이슈다. 왜 그러느냐? 과거에 서울 외곽에서 1시간 반 걸리던 지역이 26분, 30분이 안 되게 바뀌면 얼마나 직주근접이 가까워지겠습니까? 그만큼 집값은 현 시점보다 최소한 2배 이상의 상승을 보일 수 있는 가치가 있다. 집값 상승 급행열차 GTX 노선에 따라서 서울 수도권 지역의 부동산 또한 계속적으로 올라간다라는 내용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세 번째, GTX 그중에서도 환승 트라이앵글이 있습니다. 황금, 정말 세 곳이 있는데 어디 지역일까요? 첫 번째, 용산을 대표하는 서울 역세권, 입구의 도심권을 대표하고요. 두 번째, 가장 hot place 지역으로 떠오르고 있는 청량리 역세권. 그리고 마지막으로 강남을 대표하는 지역입니다. 삼성 역세권이 있겠고요. 이 서울역과 청량리 역세권과 삼성역을 연결한 이 가운데 지역이 앞으로 가장 안정적이면서 집값 상승이 높아질 수 있는 지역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지역에 기존 아파트든 재건축이든 재개발, 특히 공공재개발이 될 수 있는 지역 투자하는 것이 앞으로 가장 큰 수익을 줄 수 있는 투자 방법, 지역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 GTX 환승 트라이앵글, 용산, 서울역, 청량리, 삼성동을 기억하시고요. 환승 역세권 지역에 투자하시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용산, 청량리, 삼성동 지가가 어마어마하게 올랐죠. 소액 투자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러면 다른 방법, 이 환승 역세권역의 트라이앵글의 후광 효과를 얻을 수 있는 지역 어디다? 바로 서울 역세권, 바로 옆에 있는 연신내 역세권, 또 청량리 역세권과 삼성 역세권의 중앙에 딱 중앙에 바로 답십리 역세권이 있습니다. 연신내, 답십리 역세권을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두 지역은 소액 투자 가능합니다. 5천에서 1억이라는 정말 소액 투자 가능하시겠고요. 더블 역세권, 지금 더블 역세권이고 앞으로 추가적인 개통에 따른 트리플 역세권, 거기다가 공공재개발 또는 역세권 개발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올해 2021년 가장 큰 수익을 줄 수 있는 지역으로 투자자들의 대박을 터뜨릴 수 있는 지역으로 변화를 준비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GTX가 부동산 성공 투자의 뭐다? 보증수표가 되는 겁니다. 쉽게 얘기해서 GTX가 개통되는 지역에 부동산, 집, 아파트, 상가든 투자해 놓으시면 돈은 벌 수밖에 없다. 물론 어느 역세권에 투자하느냐에 따라서 수익률은 차이가 나겠죠. 하지만 정말 실패하지 않는 보증수표가 뭐다? GTX 역세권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그 중에서도 GTX 환승 황금의 트라이앵글 투자 1순위 지역 어딜까요? 용산, 삼성동 그리고 청량리 역세권입니다. 정말 투자자들의 가장 큰 사랑을 받았던 지역이죠. 이 지역 투자하시는 거 좋지만 1순위입니다. 하지만 투자 금액이 많이 들어가고 지금 지가가 많이 올라갔습니다. 이런 삼각 환승 트라이앵글의 후광 지역 어디다? 말씀드린 것처럼 연신내 역세권과 답십리 역세권, 이 앞으로 어마어마하게 변화를 앞두는 지역이기 때문에 이 지역을 주목하셔라 라고 말씀드리겠고요. 마지막으로 2011년 올해 최대 재개발 승부처 어디다? 공공재개발 올해 작년에 1차 재개발 선정을 앞두고 있고요. 2차 개발 지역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 지역 바로 GTX 삼성 역세권과 청량리 역세권역의 가장 큰 수혜를 얻을 수 있는 가운데 위치하고 있는 답십리 역세권역이 올해 가장 큰 수익을 줄 수 있는 핵심적인 지역으로 앞으로 떠올 예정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